존경하는 부산 시민 여러분, 그리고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법치를 지키기 위해서, 청년들의 미래를 지키기 위해서 나선 레드스피커 장동혁입니다.
와! 장동혁!
이재명 정권은 장소만 포기한 것이 아니라 총체적 포기 정권입니다.
맞습니다.
대한민국을 포기했고, 국민을 포기했고, 자유를 포기했고, 법치를 포기했고, 청년들의 미래를 포기했습니다.
맞습니다.
무분별하게 뿌려댄 현금은 지금 대한민국의 물가를 끝없이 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가 쓰는 소비 쿠폰은 모두 우리 미래 세대들이 갚아야 할 돈입니다. 어제 환율이 천사백칠십 원을 넘어섰습니다. 일 년 전 이재명이 민주당의 대표이던 시절 환율이 천사백 원을 넘어서자 대한민국 경제의 위기가 현실이 됐다고 했습니다. 지금 이 정권이 대한민국 경제를 위기로 몰아넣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매년 이백억 달러씩 대미 투자를 하게 된다면 환율은 끝없이 올라가게 될 것입니다. 자신들은 강남에 좋은 아파트를 다 마련해놓고 국민들은 전세로, 전세로 있던 국민들은 월세로 내몰고 있습니다. 부동산 정책을 내놨지만 부동산은 끝을 모르고 오르고 있습니다. 미국과의 관세 협상은 아무런 성과 없이 그저 퍼주기로 끝났습니다. 여러분, 내년도 예산 역대 최대 규모고 국가 부채도 최대로 늘려놓을 것입니다. 더 문제인 것은 내년도 예산은 네 편 내 편을 갈라서 내 편만 먹여 살리자는 그런 예산입니다. 여러분, 이재명 정권은 이렇게 경제도 민생도 포기한 정권입니다. 기업들은 한국을 떠나게 만들고 있습니다. 노란봉투법, 중대재해처벌법, 더 센 상법으로 우리 기업들의 목을 주르면서 더 이상 대한민국에서 기업할 수 없는 그런 나라를 만들고 있습니다. 민생 포기, 경제 포기 정권입니다. 국민들의 자유도 포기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김현지를 보호하기 위해서 이제 현수막도 마음대로 걸지 못하게 하고 있습니다. 특정 국가에 대한 혐오 발언을 하면 처벌하겠다고 나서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 칠십오만 명 공무원의 핸드폰을 뒤지겠다고 나섰습니다. 여러분, 북한에서나 가능한 일입니다. 이게 지금 대한민국 하늘에서 벌어질 수 있는 일이겠습니까? 이 정권은 자유를 포기하게 만드는 정권입니다. 안보도 포기했습니다. 외교도 포기했습니다. 굳건한 한미 동맹은 깨지고 있고 북한, 중국, 러시아에만 의존하다 국제적으로 왕따 당한 신세가 되어버렸습니다. 더 문제인 것은 대한민국의 민주주의와 법치주의를 포기한 정권입니다. 동료 한 명 지키겠다고 모든 재판을 중지시켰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예 법으로 재판을 중지시키겠다고 합니다. 대통령을 살리기 위해서 배임죄를 폐지하겠다고 합니다. 이재명을 무죄로 만들기 위해서 대법관을 늘려서 이재명 대법원을 만들겠다고 합니다. 그것도 안 되면 재판을 네 번씩 해서라도 이재명을 무죄로 만들겠다고 합니다. 서울중앙지방검찰청을 이재명 공소 취소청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서울중앙지방법원을 서울중앙무죄법원으로 만들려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칠천팔백억 원을 대장동 일당의 호주머니에 집어넣은 항소 포기는 항소 포기가 아니라 국민을 포기한 것입니다. 여러분, 칠천팔백억 지하철 팔 호선 판교 연장선을 만드는데 여러분 오천억 원입니다. 칠천팔백억 원이면 구십일만 성남시민에게 팔십육만 원씩 나눠줄 수 있는 돈입니다. 그것을 범죄자들의 뱃속에 집어넣었습니다. 그것도 대통령이 나서서 항소를 함부로 하지 말라고 겁박하고 법무부 장관이 나서서 항소 신중하게 결정하라고 하고 법무부 차관이 나서서 수사지휘권을 발동할 수 있다며 협박해서 만들어낸 항소 취소입니다. 이런 이것이 지금 대한민국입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우리 청년들의 미래를 지키기 위해서 내년 지방선거를 반드시 승리해야만 할 것입니다. 내년 지방선거는
장동혁! 장동혁!
내년 지방선거는 국민의 힘을 지키기 위한 선거가 아닙니다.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한 선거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움츠리고 있어야 합니까? 저들이 뻔뻔할 때 우리는 더 당당해져야 합니다.
맞습니다.
저들이 무도할 때 우리는 더 용감해져야 합니다.
맞습니다.
저들이 무너뜨리고 파괴할 때 우리는 지키고 새로 지켜내야만 합니다.
맞습니다.
장동혁! 장동혁! 장동혁!
늘 그랬습니다. 저들은 늘 파괴하고 저들은 늘 무너뜨려 왔습니다. 우리가 대한민국을 지켜왔고 우리가 대한민국을 늘 새로 세워왔습니다. 저들이 지금 무너뜨리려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켜야 합니다. 우리가 다시 세워야 합니다.
맞습니다!
이 모든 것은 단 한 사람 이재명 때문입니다. 이재명이 대한민국을 끝내려 하고 자유민주주의를 끝내려 하고 청년들의 미래를 끝내려 하고 법치주의를 끝내려 할 때 우리는 이재명 정권을 끝내야 합니다.
맞습니다! 장동혁! 장동혁!
저들이 삼 대 특검으로 우리를 죽이려 하고 야당을 죽이려 할 때 우리는 더 가슴이 뜨거워지고 우리는 더 용기 내서 일어서야 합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우리 하나로 뭉쳐서 싸워야 할 때입니다. 이재명이 저의 목을 비틀어도 반드시 이재명의 재판은 다시 시작될 것입니다.
장동혁! 장동혁! 장동혁!
저들이 목을 비틀수록 더 뜨거워지고 더 용감해지고 더 강해질 것입니다. 여러분, 법치가 승리하는 그날까지, 자유가 승리하는 그날까지, 자유민주주의가 승리하는 그날까지 대한민국을 위해 함께 싸워주십시오.
장동혁! 장동혁!
부산이여 일어나라! 부산이여 더 강해져라! 부산이여 승리하라!
마련하겠습니다. 승리하겠습니다. 대장동 범죄자들이 그에 상응하는 벌을 받을 수 있도록 끝까지 추적하고 칠천팔백억 범죄 수익은 반드시 국민께 돌려드리겠습니다. 이재명 정권의 폭주를 반드시 막아내고 자유민주주의 법치국가 대한민국을 지켜내겠습니다. 여러분.